일본은 최근에 사도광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 신청했습니다. 사도광산은 먼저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군함도처럼 일본이 조선인들을 강제징용한 곳인데요. 일본은 이 사실을 은폐한 채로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으로 신청하려 합니다. 그럼 사도광산은 어떤 곳일까요? 사도광산은 니이가타현 사도섬에 위치한 광산 유적입니다. 불꽃놀이로 유명한 니이가타는 고대로부터 에치고라고 불렸으며 센고쿠 시대 에치고의 용이라고 불렸던 우에스기 겐신의 가문 우에스기가의 본거지이기도 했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이곳은 니이가타라고 불렸으며 진주만 공습, 미드웨이 해전을 구상한 것으로도 잘 알려진 야마모토 이소로쿠 제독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이 니이가타현 앞바다에는 사도섬이라는 거대한 섬이 하나 있습니다. 저 모양을 보니까 뭔가 떠오르는 곳이 있지 않나요? 다음으로 일본이 자랑하는 사도 광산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도섬에서는 고대로부터 금이 채취되고 있었습니다. 고대 헤이안 시대에 기록된 옛 이야기책 콘자쿠 모노가타리 슈에는 사도노쿠니 코소 가네노 하나 사카에타루 토코로, 즉 사도야말로 금의 꽃이 피어나는 곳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 때문일까요? 마르코 폴로가 동방견문록에서 일본은 금의 나라, 즉 지판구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사도광산을 세계의 유산으로 미는 사람들은 지판구의 이미지가 사도섬에서 온 것이라 주장하기도 합니다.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친 동방견문록과 무리하게 엮는 것은 세계유산으로 일본이 어떻게든 사도광산을 등재하려는 꼼수 같습니다. 사도광산은 센고쿠 시대 우에스기 가문에서 영유했으나 세키가하라 전투 이후에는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영지가 되었습니다. 이 무렵 사도광산 최대의 금광인 아이카와 금은산이 발견됐으며 이어 이에야스가 세운 에도 막부가 사도광산을 직할령으로 삼았습니다. 에도 막부에서 발행한 주요 화폐는 바로 이 사도광산에서 난 금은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일본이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는 것은 바로 여기까지, 어디까지나 밝은 이미지의 사도광산입니다. 그러나 한편 당시에도 이미 노동 강도가 높은 곳으로 사도광산은 잘 알려졌습니다. 사도노 긴잔 고노요노 지고쿠 노보루 하시고와 미나스루기, 즉 사도의 금산은 그 이승의 지옥, 오르는 사다리는 모두 칼이란 말은 사도광산에서의 노동이 죽기 전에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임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세계유산 등재 신청 때에 일본은 이런 이야기를 빼놓았습니다. 그럼 일본이 감추려는 사도광산의 어두운 역사는 무엇일까요? 1868년 일본에서는 천황 측이 내전을 일으켜 도쿠가와 가문의 에도막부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천황을 중심으로 일본을 서양식의 산업국가로 개혁하게 됩니다. 이를 메이지 유신이라고 합니다. 유신 다음 해인 1869년 메이지 신정부는 사도광산을 접수했습니다. 우에스기 가문, 도쿠가와 막부에 이어 메이지 신정부까지 사도광산은 당대 최고의 권력에 의해 경영되어 왔던 것입니다. 메이지 신정부가 운영하는 관영광산이기도 했었던 사도광산은 1896년 훗날 전범기업으로 유명해질 미쓰비시에서 인수하여 민영광산이 되었는데요. 미쓰비시는 비슷한 시기 군함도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군함도와 사도광산은 역사적으로 쌍둥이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섬 모두에 조선인들을 훗날 강제 동원하게 되죠. 중일전쟁 발발 이후 사도광산에서는 생산이 대규모로 중대되었습니다. 1940년에 이곳에서는 금 1500kg, 은 25톤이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은보다도 훨씬 막대한 양의 철과 구리가 생산되어 전쟁 물자로 쓰였습니다. 여기서 생산된 철과 구리는 군함과 비행기, 포탄을 만드는 데 쓰였던 것입니다. 조선인들이 대규모로 강제 동원되고 인권 유린에 시달린 것도 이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전쟁에서 패한 뒤 사도광산의 생산량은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1952년 생산량은 대규모로 감축되었으며 1989년을 끝으로 광산 운영은 중단되면서 사도광산의 역사는 끝이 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면서 이곳도 다시금 역사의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럼 일본은 사도광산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쓰고 있을까요? 먼저 군함도 전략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은 앞서 군함도를 세계유산으로 등재 신청할 때 메이지 유신 시절에 산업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메이지 유신은 일본이 본격적인 근대국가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조선인이 본격적으로 동원된 것은 이보다 한참 지난 태평양전쟁 시기의 일이었습니다. 일본이 군함도를 메이지 산업유산으로 신청한 것은 그 뒤에 조선인 강제징용의 역사를 감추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도광산은 메이지 유신 이전의 역사만 가지고 세계유산 등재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본은 왜 사도광산의 역사를 메이지 유신보다 더 옛날까지로 한 것일까요? 그것은 군함도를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과정에서 얻은 교훈 때문일 것입니다. 일본은 앞서 군함도를 세계유산으로 등재할 때 메이지 산업유산이라고 하며 조선인 강제징용의 역사를 피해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일본이 당당히 등재하려 했었던 메이지 유신은 그저 근대화 운동만은 아니었습니다. 한반도 등 주변 지역에 쳐들어가고 식민지로 삼기 시작한 것이 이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메이지 유신 이후의 태평양 전쟁은 물론 메이지 유신 자체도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이번엔 메이지 유신 시기부터는 사도광산의 역사에서 빼고 감춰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아예 에도 시대까지 대상 범위를 줄여 논란을 은폐하려 했습니다. 일본은 2010년 금을 중심으로 한 사도광산 유산군으로 등재를 추진했는데 16세기 후반부터 19세기 중반까지 전통적 수공업에 의한 금광산 유적군이라며 전통적인 채굴 기술과 생산 시스템을 볼 수 있는 귀중한 유산이라는 홍보가 붙었습니다. 어디까지나 메이지 유신보다도 옛날이란 것입니다. 강제징용뿐만 아니라 침략이라는 비판도 못 나오게 메이지 유신보다도 더 옛날 에도 시대까지의 광산 유적이라 주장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세계유산 등재 신청 대상에는 메이지 유신 이후에 사도광산 산업시설들이 많이 있다는 것만 보아도 그저 눈속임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사도광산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되면 일본인한테 좋기만 할까요? 사실 이것은 한국인들에게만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인들에게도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에 이곳에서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한 인권 유린에도 눈을 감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메이지 신정부는 급속한 산업화를 이루겠다며 국민들을 값싼 임금으로 고용해 열악한 산업시설에 투입했습니다. 오늘날 일본의 역사교육 현장에서는 메이지 유신이 그저 국가 발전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국가의 산업 발전이 민중을 희생시키며 이루어졌다는 점에 대한 반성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신청에는 그런 점이 다뤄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침략전쟁의 역사에 이곳 사도광산의 물자가 활용되었다는 점도 무시되고 있습니다. 인권유린과 전쟁협력의 역사가 빠진 사도광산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저 일본을 풍요롭게 한 고마운 곳이라는 이미지만 남게 됩니다. 즉 논란이 되는 부분만 잘라내는 꼬리 자르기 전략으로 일본은 사도광산을 등재 신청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사도광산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될지가 결정될 2023년까지도 세계유산위원회 위원국이며 심지어 이번엔 사도광산이 세계유산 단독 후보입니다. 그러면 한국은 여기에 어떻게 맞서고 있을까요? 이미 이번에 군함도 등재 때에도 강제징용을 인정한다는 일본의 말을 믿었다가 속았던 한국은 이번만큼은 사도광산 등재를 필사적으로 저지하려 합니다. 사도광산의 역사에 메이지 유신 그리고 이후 태평양 전쟁에서의 조선인 강제징용, 강제노동을 다루지 않은 것은 침략전쟁을 감추고 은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사사로운 역사여행이었습니다.